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요즘에 좀 너무 많이 따서 다행이기도 하고, 어이구, 잠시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좀 나가야 되겠죠? 저는 오래오래 치고 싶습니다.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오늘은 아주 좋습니다. 오랫동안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건이 엄마님, 나가지 마세요. 쳐주세요. 믿음이님, 오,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이고, 아, 아이고, 아, <laughs> 이게 뭐 시작하자마자 뭐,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은 시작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땡겨 와야 돼요. 아이고, 아, 땡겨오지 말 걸 그랬나? 아이, 뭐 줍니다 또.
흔들기.
어, 삼 레슨 큰일 날 뻔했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이 먹을 또 쌀 것 같은 느낌이.
이게 다 전략이지요.
잠시만, 원고 때려볼까요? 초단도 있고 스톱하겠습니다.
스톱합니다. 이겼습니다.
피반 면할까 봐서 광,
어, 배가 잘 들어왔네.
광이 욕심이 나서요.
자, 흔들겠습니다.
아이고,
청단 백삼 점입니다.
저는 그렇다면 홍단을 획득을 하는데,
감사합니다.
아니다,
와, 원고했습니다.
일단은 광으로 일단은 강박을 씌우기 위해서 초단도 깨졌고 사 점
투고입니다.
쓰리고 가겠습니다. 팔 내면 좀 골치 아픈데.
두 장이 정교하게 맞아서
아, 팔 내면 골치 아프다 그랬는데 팔을 내버리네요. 저 사람 팔 먹어도 뭐 못 나니까
분단입니다.
가장 안전하게 쳤습니다.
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갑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거 뭐 그냥 빨리 나고 스톱을 하겠습니다.
세장 폭탄 투하 미션 성공. 놀라지 마세요. 폭탄 쌌습니다.
아, 이거 위험하네.
잘 먹겠습니다. 원고했습니다.
어, 이거 삼 조카가 있는데 저 사람 왜 그러죠?
일단 여기 승리.
어허, 참. 저야 좋지만은 좀 그 시기 하네요. 왠지 좀 좋네요, 제가. 그런 거는 좀 봐줘야죠. 레벨이, 어, 레벨도 저보다 높고 돈도 저보다 훨씬 많은데.
오, 따닥이군요. 잘 가져가겠습니다. 자, 흔들겠습니다.
저야 좋지만요. 일단은 피로 먹겠습니다. 원고를 빨리 해야 되니깐요. 저는 싸기를 원했는데 이를. 일단 삼이 좀 위험하네요. 스톱 할게요.
스톱합니다. 깔끔하게
와, 삼, 삼 안 먹고 그냥 제가 고를 하기를 기다렸네요. 참 아주 무서운 사람이네요.
깡!
먹을 거 있으면 빨리 먹지 왜.
감사합니다.
저는 온 거죠.
고!
일단 광일이 무섭긴 하지만 뭐 저한테 솔도 가지고 있고 뭐 저는 두려울 게 없죠.
Three go 했습니다.
초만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안 먹네요.
Four go!
저는 일곱 배 가죠.
Five go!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
여기서 일을 내면 안 되죠. 제가 식스고 갑니다.
Six go! 몇 배인 줄 아시죠?
아쉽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안 그러면은 제가 뭐 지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이십오억으로 충분히, 예. 일단 삼백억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출발이 좋군요.
어, 되게 좋네요. 아이고야. 자, 일단은 청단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저는 오로지 그냥 피로만 승부하겠습니다.
네, 초단. 스톱. 기분 좋은 시작.
이번에는 구가 욕심이 나서 구 먼저 먹었습니다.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그 띠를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미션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뭐 이젠 줘야죠. 이제 띠를. 육천 단도 필요 없죠? 이가 사자네.
어기.
아, 이가 사자를 하자마자 바로 싸네요.
제가 가져갑니다. 부족한 성공이 일단 여기까지.
구해도 되는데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어, 배가 잘 들어가. 어, 배가 잘 들어가.
열이네요. 열두 배. 이번 거는 뭐 미션 크지가 않아서
자, 보겠습니다.
피로 먹겠습니다.
두 장 부탁합니다. 와, 성공입니다.
그냥 빨리 나는 걸로 해서 그냥 두 배 이상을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그때는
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삼, 사, 오, 육, 칠 온 거죠.
원고 달려볼까요?
미션이 안 큽니다. 이거는 열 줍니다. 또
투고했습니다.
이렇게 또 쓰리고 해야죠.
쓰리고 가봅시다.
미션 안 합니다. 저는 호고 갑니다.
보고 안녕하세요.
아하,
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날 수 있음.
스톱.
아하, 광을 안 먹네. 아, 이건 좀 제가 좀 오버했나요? 아, 좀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잘못한 건 없어요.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보면 알겠죠? 패가 저쪽으로 갈지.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와, 삼광입니다.
일단은 뭐 광박 면했고요. 일단 고도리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미션이 좀 두렵긴 한데,
제가 가져갑니다.
어, 미션 또 일단은 막았습니다. 안 막았네요. 아, 막았네. 일 제가 먹었죠?
일단 여기까지. 아쉽.
저분 되게 좀 시급했을 겁니다. 연속 두 방 이제 큰 거 먹힐 뻔했으니까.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잘 가져가겠습니다.
아, 저쪽 배가 간다 이제. 내가 큰 실수했는가? 아, 아깝다.
쌌습니다.
아, 너무 욕심을 부렸네요. 사자를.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안 흔들겠습니다. 어, 안 흔들었는데 먹네.
원고 달려볼까요?
저분은 그렇게 막 안 보는 것 같아.
일단 여기까지.
어?
아쉽게.
고해도 되는데? 뭐, 그것도 면했고, 피박도 면했고 했는데, 구태여 수도를 했네요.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저는 피가 없죠? 뺏길 것도 없습니다. 선착 피 여덟 장.
들고
별로 안 두려워요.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쌌어요.
아이고, 싸줬네요.
홍단으로 삼 점을 받.
홍단했고요. 광으로 납시다.
삼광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이구야, 좋네요. 스톱하죠.
일단 여기까지.
일단 강박으로도 뭐 충분히 좋습니다.
승!
고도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광도 괜찮고요.
샤샥 보너스 갑니다. 하하, 출발이 좋군요.
일단 사는 일단 안 먹겠습니다.
쌌습니다. 이게 다 전략이지요.
아, 사를 먹어야 되겠다 이제.
뻥.
아, 저 사람 있는데 없나? 아, 이거 좀 대형이네 이거.
잘 먹겠습니다.
아, 올인 났다.
원고했습니다.
아, 제가 당했네요. 고돌이 있어서 좀 괜찮을라나?
쪽입니다.
아, 저 사람 고돌이 가지고 있나 보네요. 구, 구를 내네.
그거입니다. 쓰리고 이제 두고.
어, 이거, 아, 나네요 무조건.
스톱.
아, 참.
아,
육억이네요. 아이고야, 참. 괜찮네요 아직까지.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라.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미안하네요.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일단 자기가 낸, 낸 거를 계속 먹겠습니다. 못 먹게. 아, 육 쌌는데 저 사람.
잘 먹겠습니다.
육 지고 있을 건데. 없나? 어, 어, 없었네. 희한하게 내네. 자, 원고합니다.
원고했습니다.
멍 따놓으려고 일단은 저렇게 나왔습니다. 투고입니다.
투고했습니다.
일단 뭐 초단, 뭐 청단, 홍단 다 깼죠?
쓰리고 가봅시다.
무서울 게 없어요. 무서울 게 없습니다.
싹 쓸어갔습니다. 보고 안녕하세요.
근데 점수는 별로 안 나겠네요. 멍따 했죠?
일단 가뿐하게 승리를
멍따 했습니다. 멍따에서 이제 십오억이 된 거예요. 이억에서 바로 한 번 더 고했는데 십오억이 됐죠? 아주 좋습니다.
어, 배가 잘 들어왔네요.
아, 일단 이거 먹습니다. 초단은 못할 것 같고 홍단은 노려야 되는데. 어, 홍단했죠?
홍단했습니다.
일단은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점 칠, 아, 계산이 안 돼서 그냥 <laughs> 피로 먹습니다.
이게 다 전략이지요.
삼 점, 사 점, 오 점, 육 점, 칠 점. 이번에도 일단 갑니다.
원고 달려볼까요?
이 삼광입니다.
투고 갑니다. 아, 안 보고 있더니 괜찮죠? 일단 저는 몽따로 가는 거니까.
가봅시다.
고도리를 낼 것인가, 피로 낼 것인가. 당연히 고도리죠. 일단은 몽따도 깨졌고. 아, 뭐 안 될 수도 있죠. 크게 <laughs> 먹으려고 했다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건. 음, 뭐 구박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출발이 좋군요. 어, 내가 잘
좀 약간 무리한 거죠, 사실.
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미션을 성공한 원고 달려볼까요?
음, 잘 뜯겼죠? 몽고합니다. 왜 이렇게 구하냐면 일단 구자도 있고 미션도 욕심이 좀 나서 그랬는데 투고 가보겠습니다.
투고했습니다.
없다고 보고 가는 겁니다. 아, 이거 쌀 것 같은데. 어, 좋네요.
미션 성공!
쓰리고 갑니다.
쓰리고 했습니다.
어, 좋죠.
싹 쓸어갔습니다.
포고 갑니다.
보고 들어갔습니다. 일단 꽃과 나비가 모였.
먹을 때는 확실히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아이고, 또 나갔네. 아, 참. 아, 오늘 삼백삼, 삼백이십이억을 땄네요. 일단은 제가 바로 이어서 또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일 부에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